안녕하세요. 실시간 킨 예은이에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저 요번에 공동개 같이 키우실 분 모집했는데 많이 신청하셨나요? 마감이랑 당발은 오늘 오후 여덟 시입니다. 마감 마감! 그럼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트리님과 로돌프님 축하드려요. 네, 맞아요. 히히. 저는 열둘 여자예요. 잘 부탁해. 로돌프님은 몇 살이신가요? 오, 동갑이네. 친해지자. 혹시 각자 좋아하는 색깔이 뭐야? 그래? 둘 다 취향이 같네. 나는 빨간색 좋아하니까 공동개 아이디는 더블유 에이치 아이 티 영영영영, 비밀번호는 알이티 삼사오육으로 해도 될까? 아, 나 숙제해야 해서 실시간 꺼볼게. 영상 편집에 대한 거는 내일 의논해보자. 채널 이름은 아무거나 지어도 돼. 안녕. 헤헤, 어디 한번 공동개 관리를 해볼까나. 설마 혼자서 콘텐츠 영상 올린 사람 있나? 대박. 그럼 진짜 감동일 것 같은데. 얼른 채널 들어가 봐야지. 음, 이름은 산타 타는 루돌프? 영상은 없고 삼십 분 정도 실시간 켰었네. 조회수 백이 회? 뭔데 이렇게 많지? 알았어. 에? 언니 왜 융차를 해? 모든 영상에 절대 절대 융차하지 않기 큰 글씨에다가 빨간 글씨로 적혀 있었잖아.
뭐지? 반박이시고 차단하겠습니다. 공동개인 다시 들어오지 말아주시고 공개적으로 융타당하신 분 시청자분께 사과해주세요. 돌프야, 너 있어? 미안한데 공동계 아이디랑 비밀번호 좀 바꿀게. 아이디는 알오디오엘피이 칠칠칠칠, 비번은 와이이이유엔 삼육삼육, 삼육삼육이야. 엥? 공동계 채팅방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이어 그리기 게임 벌써 세 번째네요. 하실 분 계신가요? 네, 시작합니다.
뭐지? 꽃가머리 여자애가 원숭이랑 닮아서 원숭이가 된 스토리인가요? 암튼 짧았지만 재미있었어요. <laughs> 그럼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실시간 까요. 분량이 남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고 가세요.